네, 안녕하세요. 지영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포핀쿠킨으로 돌아왔습니다. 네, 오늘은 타코데겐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앞모습이고요. 뒷모습입니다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있고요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는 여기다가 냅두고 할게요. 먼저 네, 재료 소개를 할게요. 음, 요런 게 들어있어요. 요런 캐러멜 같은 거. 그 다음에 요런 틀이 있네요. 네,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요런 <laughs> 틀이 있고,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분리를 아이고 해줍니다. 돌리면 빨리 됩니다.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이거는 여기다가 이거를 넣은 다음에 꾹 누르면 여기서 쭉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뒤에 냅두고 먼저 파랑색 요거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를 먼저 뒤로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뜯고요. 한번 으쌰! 한 번에 됐네요. 이거는 소다! 소다 향기가 나요. 이거를 우선 반 정도 뜯어서 으쌰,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좀 큰가? 동그랗게 하면 안 들어가니까 원기둥 모양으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, 아 힘들어. 이걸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꾹 누르시면 됩니다. 좀 힘들어요. 흡. 아, 좀 힘들다. 이게 진짜 힘들어요. 이게 진짜 안 나오네요. 이렇게. 아, 무겁다. 아, 무겁다가 아니라 힘들다. 이게 되게 좀 안 돼요. 지금 되게 딱딱한 상태였었기 때문에 진짜 잘 안 돼요. 진짜 숨찰 정도로 힘을 주고는 있는데, 아, 손이 부들부들 떨리네요. 진짜 네, 요 정도로, 아니, 조금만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 조금만 더 뺄게요. 네, 한 요 정도? 네, 다리 길이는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뜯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좀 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꾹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냅두고 또, 아, 이젠 다른 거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뺐고요. 어, 이번에는 이만큼 조금 더 뜯어서 이렇게 얼굴을 해볼 거예요. 얼굴은 세모난 애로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 좀 많은 것 같으니까 <laughs> 뗄게요. <clears throat> 지금 코가 막혀서 조금 음, 숨이 차는 그런 <laughs> 소리가 들릴 수 있어요. 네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런 귀여운 애가 완성이 돼요. 이거를 똑같이 이것도 해주고 오겠습니다. 이거는 콜라향 같아요. 아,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네요. 진짜 이거 한 번 하면 좀 힘이 딸릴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펴주세요. 꾹 누르시고 이번에는 머리 해볼게요.